미국 그리고 외국 애들을 소비자로만 보지 말고 투자 좀 했으면 좋겠다는 시기가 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프로그램은 One Relationship at a Time, CBB 뱅크 제공입니다.
당신의 비즈니스를 성장시킬 때 당신을 숫자가 아닌 한 사람의 고객으로 대하는 banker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사업체 인수부터 기존 loan refinancing까지 CBB 뱅크는 SBA loan의 모든 프로세스를 당신 곁에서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쉽고 간단하게, 무엇보다 고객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맞춘 personal한 프로세스로 고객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끌어드리기 위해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One Relationship at a Time, CBB 뱅크.
스탠포드 교수이고요. 숲속의 호수라는 한국어 교육 프로그램 원장으로 9년 동안 이제 하고 있고요. 예, 그 프로그램에 참여한 지 지금 19년이 됐습니다. 다프나 줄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그 시작이 좀 재밌는 스토리인데요. 제가 그때 이제 99년, 98년도부터 99년도까지 또 한국에 거주했습니다. 99년 말기에 재밌는 게 이 Korean Studies 한국학을 좀 더 이제 석 박사를 할 수 있는 학교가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 그때 제가 그 어디 무슨 그 글을 올렸습니다. 뭐 어디서 뭘 공부할 수 있을지 이렇게 알아보는 그런 글을 올렸는데요. 거기서 이제 답이 긴 답이 하나 이제 왔습니다. 뭐 이런 이제 이런 학교 이런 프로그램 있고 저런 학교 저런 프로그램 있는데 그 글 답 결국은 쓰신 분이 Dr. Ross King 저희 지도 교수님입니다. 그분이 처음 이제 이 한국어 이제 숲속의 호수 한국어 교육 프로그램을 이제 먼저 시작하신 분이고요. 저보고 그때 석사생으로 이제 받아주겠는데 조건 하나예요. 여름에 와서 같이 여름 프로그램 하자. 그래서 제가 뭐 캠프 뭐 좋아요. 예, 저 캠프 뭐 어쨌든 뭐 재주도 잘 맞고 성격 잘 맞고 해서 제가 처음에 숲속의 호수에서 일한 이제 역할은 태권도 사범이었습니다. 그래서 태권도 이제 가르치면서 한국어 이제 가르치고 그런 역할을 그 처음 했습니다. 2000년도 제가 첫 해는 2000년도였습니다.
교수님 여름방학 때마다 숲속의 호수에 와서 일하는 거 보고 주변 동료들이 뭐라고 얘기하세요?
제가 사실 또 석사 박사생으로서 여름이 그것도 교수도 마찬가지지만 공부하는 사람들한테는 여름이 굉장히 소중합니다. 저희 수업 듣고 수업 가르치고 연구하고 이런 이제 일이 굉장히 또 사무적인 일이 많은데요. 제가 여름마다 숲속에 들어가서 한국어 교육 프로그램을 이제 한다 그러니까 뭐 안 좋게 말을 하면 미쳤다는 뭐 말도 들었지만은 그 중에서 왜 이 지금 이제 우선 이제 연구인데 그런 시간을 버리고 애들하고 이제 숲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프로그램 하냐. 처음에 그렇게 이제 했죠. 그 다음에 저 재밌는 현상 생기게 뭐냐면 저희 동료 교수들이 자녀분을 보내기 시작했어요. 동료들 중에서 뭐 교포도 친구도 많고 그리고 저랑 같이 이렇게 어쨌든 애들이 부모들 한국학 연구하는 이제 사람이 되다 보니까 자녀분들도 한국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갖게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보낼 만한 이제 마땅한 곳이 숲속에서 밖에 없더라고, 이제 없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엔 동료들이 왜 가냐 했더니 지금은 언제 하냐, 올해는 꼭 보낸다. 뭐 애 좀 나이가 되면은 꼭 이제 그 저기 좀 잘 봐달라 이렇게 하는 소리 종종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종료 애들이 좀 많이 이제 봐주고 있습니다. 연구하는 데 있어서 제가 원래 연구 분야가 어린이 문학이에요. 한국 현대 문학 이제 이거든요. 제가 책도 냈습니다. 한국 현대 이제 어린이 책에 대한 책도 이제 한국말로 이제 번역이 됐는데요. 그 책 연구를 하면서 한국 식민 시기부터 현대까지 그리고 또 북한까지 어떻게 어린이 이제 그 대상으로 하는 문학이 발전되었고, 그 중에서 제가 이제 요즘 요 근래 관심 많이 가지고 있는 거는 동요입니다. 동요라는 것이 사실 힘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 힘이라는 것이 뭐냐면 노래를 통해서 일단 언어 습득이 되고요. 감정, 정서적인 수련도 되고, 그리고 자기의 어떤 그 사회, 자기 태어난 사회 속에 거의 여러 가지 뭐 이미지라든가 소리라든가 이런 것 저절로 교육이 되는 것입니다. 동요라는 것이. 그래서 저희도 숲속의 호수에서 노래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현대 노래도 많이 부르지만 동요, 반달, 푸른 하늘 은하수 이런 이제 노래도 가르치고 많은 이제 노래를 가르치는데, 저희 아이들이 2주나 4주 동안 사실 짧은 기간이잖아요. 이게 배우고 집에 돌아가면 특히 이제 한국말 따로 배우는 이제 배우지 못하는 아이들이 다시 1년 뒤에 돌아올 때는 많이 잊어버려요. 예, 많이 이제 단어도 많이 잊어버리고 문법도 이제 뭐 기억 안 나고 그런데 노래는 항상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옛날부터 아, 노래는 정말 큰 이제 교육 이제 기관이 있어서 굉장히 큰 힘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었고요. 요즘 제가 연구도 그쪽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여기서 이제 그 겪는 경험하는 것들하고 제 연구하는 분야하고 연결시키려고 해요.
안녕하세요. 숲속의 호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좀 다양한 배경인 애들, 한국을 바라보는 시야가 달라지면서 뭔가 좀 한국 사람이나 이제 그런 이제 원어민들의 이제 안 보이는 부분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이 이제 많이 이제 찾아와야 되는데요. 교육을 어디서 받겠어요? 숲속에서 받죠. 그래서 숲속의 호수 이제 여러분들이 와서 방문을 하시면 다양한 얼굴, 다양한 배경, 다양한 상황인 학생들이 저희 프로그램 오면은 물론 다 교수 되진 않습니다. 교수 되는 것도 바람직하진 않고요. 이게 너무 힘든 길이니까. 근데 그 중에서 한국을 관심을 가지고 한국말 관심해서 오랫동안 공부를 해서 교수 되면은 나중에 저의 미래의 동료가 되고 자녀분들의 교수가 되는 것이 또 아주 바람직한 이제 결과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뭐 당연히 이제 제가 앞으로 뭐 할지는 몰랐던 시절이 이제 좀 길었어요. 뭐 교육은 이스라엘에서 받고 미국에서도 받았지만 저희도 집안이 또 음악하는 집안이라서 제가 뭐 처음에는 뭐 클래식 피아니스트 될 거라는 이제 꿈도 있었고 아니면 뭐 교육 쪽으로 가서 약간 이제 음악 가지고 그 심리 치료 같은 것도 이제 생각하고 있었는데 다만 그 하나 운동 좋아하고 태권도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래서 이제 한국 가서 이런 새로운 세상이 저한테 열렸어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이 정말 귀한 자리, 스탠포드 교수 그리고 숲속의 촌장이라는 자리를 절대 제가 혼자 한 것이 아니라고 매일매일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제가 만난 분들마다 저희 이제 의논 이제 응원을 해주고 해주시고 정말 좋은 기회를 많이 만들어줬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 은혜를 다음 세대도 이제 갚아주고 싶고요. 저보다 훨씬 더 한국말 잘할 수 있게, 그리고 또 이제 한국하고 미국의 교류 이제 함으로써 저는 결국은 좋은 세상을 만들고 싶잖아요. 저희 교육하는 사람들이 저만 잘하면 뭐해요. 그러니까 저희 다음 세대 애들이 더 좋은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게 제 개인 바람입니다. 한국이라는 곳이 한국 사람만 이제 뭐 한국이 한국 사람만 사는 국가다, 아니면 한국말만 한국 사람만 할 수 있는 이제 할 만한 그런 이제 언어라고 생각이 오랫동안 이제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지금 다른 이제 나라 언어를 이렇게 보시면 스페인이나 French나 German이나 뭐 French 이제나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자기가 그 국가적인 부분하고 상관없이 이게 언어이고 또 문화 이건 이제 확실한데 국가를 빼자면 그러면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거기 이제 또 들어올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저도 한국 사람 아닌 이제 분 이제 사람으로서 그게 제가 맨날 느껴집니다. 제가 한국 사람 아닌데 한국 문화, 한국 언어, 한국 가족 속에서 살고 있는 것을 너무 다르게 이제 말을 하면 국가적인 내용 들어가면 그 배제, 예외, 그 isolate, exclude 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희는 오히려 국가를 빼고 저희 여기 숲속의 호수라는 것이 이제 저희 다 모두 다 하는 이제 그런 이제 한국어 프로그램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동안 이제 참여를 못했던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는 이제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네, 그건 역시 코로나 시기였습니다. 예, 저희뿐만 아니라 여름에 미국의 이 이제 캠프 문화가 많이 발전돼 있는데요. 2020년 그 3월 달에 이제 다 집에 가라, 이제 나오지 말라, 이제 마라, 이렇게 이런 명령을 이렇게 받으면서 처음에는 뭐 얼마 될지 이제 몰랐는데 나중에 길어지겠네요 생각하면서 갑자기 이제 여름에도 못 만난다는 이제 얘기 들어왔습니다. 그때 제가 뭐 여름에 정말 제가 그 이제 여름에 여기 와서 이제 한국어 교육 프로그램 이제 하는 것이 저희 정말 즐거움이고 그 privilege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도 어떨 때는 여름에 좀 솔직히 좀 귀찮거든요. 네, 어떨 때는 여름에 저도 뭐 학교도 가고 싶고 가족분들하고 시간도 보내고 싶고 그런데 2020년도 여름에 이제 숲속에서 못 온다. 그리고 어쩌면 지금 경제가 안 좋아서 영원히 다시 할 수가 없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그 이야기가 꺼냈을 때는 많이 울었어요. 그래서 숲속에서 저한테 정말 소중한 <laughs> 존재구나 그때 이제 알았고요. 어떻게라도 우리 이제 버텨야 된다는 이제 생각으로 여름에 막 버추얼 온라인 프로그램도 만들고 그리고 저희 뭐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저희 스태프도 그렇고 학생 저기 우리 villager 가족도 그렇고 그렇게 됐습니다. 예.
이 프로그램 운영하면 돈이 중요한데 재원 구조는 어때요?
한국 정부에서 저희 이제 코리아 파운데이션이라는 기관을 통해서 저희 이제 지원을 매년 하면 약 10,000불 지금 받고 있습니다. 나머지 그 도네이션이 이제 우리 박은관 회장, 시몬 회장님이 가장 크게 저희는 꿈을 이루어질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신 분이고요. 그리고 요 근래 더 저희는 여러 가지 이제 활동을 통해서 더 많은 이제 관심을 받는 중입니다. 하지만 사실상 지금 박은관 회장 그리고 미국에 계신 또 이제 저기 그 이민자 이제 그 오랫동안 산업하신 분이 또 크게 이제 해주셨고요. 나머지는 지금 우리 계속 그 관심 끌려고 하는 이제 과정 중입니다.
다른 마을은 어때요? 어떤 게 가장 부러워요?
네, 다른 마을들이 뭐 저희보다 훨씬 더 역사 길지 않습니까? 60년도부터 시작한 노르웨이 마을, 프렌치 마을, 뭐 이제 German, 그런 이제 Spanish 마을들이 역사도 훨씬 더 길고 그리고 거기서 또 이제 alumni 그동안 이제 그 배웠던 학생들도 많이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라든지 개인 도네이션 가장 많습니다. 훨씬 더 이제 좋은 상황이에요. 저희보다는 저희 아직 미업 이제 비교 안 되는 상황입니다. 한류 그 이제 뜨면서 한국어 외국어로서 한국어 배우고 싶은 아이들이 많이 증가를 했는데요. 저희는 공간이 그 한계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 매년마다 Waiting list. 오고 싶은데 못 오는 아이들이 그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저희 집도 없고 계속 러시아 마을을 빌려서 이렇게 섰기 때문에 아, 이제는 정말 한국어 마을이 꼭 쳐야 된다는 꿈이 사실 25년 전부터 이렇게 있었던 꿈인데 빨리 그거 이제 좀 늘려야 되는데 그 자금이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저희는 또 비영리 단체이다 보니까 그 자금이 개인한테 이제 오든지 어떤 이제 그 이제 corporate에서 오든지 국가에서 이제 와야 되는데 아직 그 이제 반응이 좀 많이 부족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 어린이들이 많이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하는데요. Bed 수가 우리 자리가 없으니까 매년 저희는 이렇게 못 온다는 게 있어서 저희 가장 마음이 아픕니다. 올해도 20명 넘게 저희 프로그램 참여를 못했는데요. 이 20명이 그 기회를 놓친 이제 20명입니다. 그 기회라는 것이 한국어뿐만 아니라 한국어 시작이잖아요. 한국어를 통해서 평생 한국에 대한 좋은 감정 이제 그 갖고 말하는, 소위 말하는 그 친한파 될 수 있는 이제 아이들인데 그 아이들을 놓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 모든 아이들 여기 교육을 시키려면 이 공간 이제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지금 그 우리 지금 또 짓기 중이지만은 자금이 많이 부족합니다. 예, 저희 완공하려면 더 많은 자금이 필요한데 그 자금 빨리 들어와야지 정말 우리가 꿈꾸는 큰 화려한 프로그램을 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이 너무 자랑스러워요. 한국을 지금 인정받을 때가 이제 미리 전이 많이 받고 있고, K-팝이나 뭐 이제 전자제품이나 뭐 큰 이제 기업들이 누구나 다 알고 있고, 그리고 미국 어린이들이 사실 자기 개인 돈을 많이 쓰고 투자하는 그런 이제 그 즐거운 이제 문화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바라는 것은 이제 미국 그리고 외국 애들을 소비자로만 보지 말고 투자 좀 했으면 좋겠다는 시기가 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아이들도 저희 한국어 배우러 오는 숲속의 호수 어린이들이 그 여름에도 큰 투자를 해서 한국어 배우고, 그리고 여름 기간 아닌 기간에 뭐 케이팝 콘서트도 자기 돈도 많이 들여서 이제 또 가고, 그리고 또 이제 여러 가지 문화 활동을 많이 하는데, 그 말이 이제 이 큰 자금이 다 이제 기업들이 그걸로 또 많은 성과를 보고 있잖아요. 그 성과를 한 부분만 다시 투자를 하면 더 좋은 그 파트너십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 바람이 있습니다.